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one two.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Daegu Tiger입니다. 오늘 날짜 2021년도 12월 11일 날짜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의 제목은 국민연금과 관련된 저출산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뭐 길게는 안 할게요. 한 10분 정도 내외로 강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말이 자꾸 헛나오네요. 이게 말하는 것도 굉장히 칼로리 소모가 심한 것 같아요. 자, 시작합시다. 2070년 청년 절반 줄고 노인 2배 증가, 연금 재앙 온다. 통계청 2020년도에서 2070년도 인구 추계, 15세에서 64세 생산 연령 2천만 명. 이것도 높게 잡았어. 사실상 64세까지 일하는 사람 드물지. 한 60세 되면 다 은퇴하지 대부분. 65세 이상 1747만 명으로 급증. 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정년 연장한 것도 이해가 안 됩니다. 2056년엔 부양인구에서 생산인구, 부양인구가 더 늘어난다 생산인구보다. 그런 말입니다. 이게 아마 이 내용들을 간추려서 잠깐 이야기한 걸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다가올 연금개혁이나 저출산을 대비해서 대책을 더욱더 서둘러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예, 이 표를 잠깐 보죠. 뭐 쭉 나타나네요. 예. 중위, 고위, 저위. 예, 마지막 인구 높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낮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 뭐 그렇게 나타낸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뭐 간단합니다. 예. 장래 인구 추계 3,700만 명까지 갈 거다. 그런데 노인 인구수 비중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고, 그에 따라 2056년쯤에는 부양 인구가 더 늘어나고 생산 인구수는 떨어지는, 네, 그런 표를, 거기에는 표는 아니고 이건 전부 장래 인구 추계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거와 관련 없네요 이거는. 아무튼 뭐 인구가 이쯤 될 건데 부양 인구가 더 많고 생산 인구가 더 적다, 그렇게 얘기하면 될 겁니다. 아마 이때쯤 되면요, 예, 노인 인구가 국민 절반을 차지 정도, 국민 절반 이상을 아마 차지할 겁니다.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뭐 50년 뒤 고령자가 2배 이상 증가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국민연금 고갈 2056년보다 더 빨라질 것이다. 예, 저도 더 빨라질 거라 생각해요. 사실 저는요 2040년쯤에 저는 고갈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적자가 아니라. 아, 그건 너무 비약적 같나요? 그러면 한 2045년 그쯤 잡을까요? 저는 그쯤 되면 고갈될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제가 이야기를 시작할 건데 이것도 뭐 비슷한 내용이니까 굳이 언급을 안 할게요. 제가 간추리고 최대한 간추렸는 건데 제가 열심히 말씀드렸다시피 국민연금은 뭐 다단계 폰지 사기다, 뭐 연금 학회 뭐 해당 가서 나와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사실 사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사기가 됐냐면요, 저출산 때문이에요. 저출산. 반대로 말씀드렸지만 그 노인 인구를 이제 밑에서 받쳐줄 만큼 인구수가 많으면은 그거는 유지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나 앞쪽으로 그게 부족해지니까 말이 안 되게 되어버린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리지만 사실상 이 모든 것들이 저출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파고들면 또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결국 최종적인 건 저출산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흔히 말하죠. 이거 해결하려면은 부자들이 애들 한 20명, 30명씩 나오면 된다. 부유층들이. 근데 그래 안 하잖아요. 반대로 노인들 보고 노인을 더 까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처해 있죠. 뭐 연금 이야기하다 또 따대로 셀 뻔했네요. 그래서 저는요, 사실상 지금 국민연금은 앞으로 고갈될 게 2040년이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년도 안 남았어요. 한 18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때 지금 적자를 전환하는데 56년 정도 되면 고갈이 된다고 하죠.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웃긴 거는 공무원과 군인연금은 이미 60조 원이 적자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매년 8년 한 7조에서 8조 원 가까이가 적자가 나면서 불구하고 국가가 지급 의무로 법이 제정돼 있어서 적자가 아무리 나도 전부 여러분들의 피 같은 세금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앞으로 뭐 우리가 한 60세 정도 돼서 우리가 연금 받을 쯤 되면 이 적자액이 1000조를 뛰어넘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공무원 10만 명 넘게 증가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십 번, 수천 번, 수만 번 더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지금은 늦지 않았다. 국민연금 어차피 우리 때 지급 의무도 없고 어차피 고갈되면 끝인데 내가 지금 말한 게 그냥 N빵에서 국민들한테 돈 낸 거 한 푼도 빠짐없이 그대로 돌려주자. 제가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근데 이러려면 국민연금공단 해제시킬 수밖에 없어요. 우리들이 강제적으로도. 근데 현실적으로는 연기금 뭐 자산운용사상 지급이 불가능하다부터 뭐 그렇게 되면 환율이 십창 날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 많아요. 어느 정도 부분은 인정을 해요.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현재 뭐 연기금 가지고 있는 얘네들이 우리한테 지급을 하려면 지들이 가지고 있는 채권, 뭐 주식들, 뭐 미국 주식, 뭐 해외 주식, 해외 채권들, 그다음에 국내 주식, 국내 채권들 그런 것들을 다 팔아야지 넘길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환율이 십창 날 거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하면서도 안 될 수도 있는 점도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마 환율 어떻게든 십창 나겠죠. 얘네들은 왜냐하면 이거 안 팔려고 하기 때문에. 저는요, 얘네들은 절대 얘네들이 이거를 팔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요. 뭐 자기들이 이익 때문일 수도 있고 결국적으로 이걸 팔고 다 팔고 뭐 하면은 환율이 십상 날 이유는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팔지 않고 그냥 원화를 가격을 더 떨어뜨리고 막 밑바닥까지 떨어뜨려서 여러분들한테 그 환율을, 그러니까 원화를 존나게 찍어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급을 하면은 원화가 십창이 나겠죠. 그러니까 원화 가격이 환율이 엄청나게 떨어졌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들이 가지고 있는 해외 주식이나 채권이나 그런 걸 팔 생각은 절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원화 가치를 떨어뜨려서 여러분들한테 지급을 하겠죠. 왜? 원화를 엄청나게 찍어낼 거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요. 나중에 뭐 제가 말씀드린 게 국민연금은 어차피 지금 터뜨리나 어차피 나중에 터뜨리나 저는 이게 뭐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우리 때는 국민연금 고갈돼서 못 받을 건데 지금이라 지금 터뜨려서 그냥 십창돼서 받는 게 낫지, 이런 거예요. 아니면은 우리가 나중에 뭐 들고 일어나서 국민연금 공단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아라. 그러면 우리나라 원화 같은 거 우리한테 피해 어느 정도 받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까지 큰 타격은 없으니까 그렇게 또 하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는 있겠죠. 희망사항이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지금이라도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선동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뭐 국민연금을 돌려받으려면은 방법이 없진 않아요. 근데 우리들이 다수가 혜택을 보려면은 우리들이 들고 일어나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원화를 엄청나게 찍어내가지고 십창 내는 쪽으로 아닌 쪽으로 가려면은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해외 주식이나 채권들을 강제로 우리들이 팔게 해서 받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그렇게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마 제가 한 말을 어느 정도 이해하셨을 겁니다. 여기 하는데 5분 썼어요. 자, 마지막 빠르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요, 차라리 이 돈을 받고 탈조선하는 게 아마 여러분들의 미래나 우리들의 미래, 그리고 내 미래가 아마 더 밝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정부에서는 지금 의미가 없거든요. 공단기금도 적자나기 시작하면 그냥 우리는 어차피 받지도 못할 건데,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안 주려고 나중에 가면 정년 연장도 시작하겠죠. 아마 지급 시기 연장하겠죠. 그러니까 이 개 지랄을 떠는 거를 저는 볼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예견된 미래는요, 제가 간단하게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예견된 미래는 지금 이 저출산이 나중에 원화 가치 십창 내서 원화를 엄청나게 찍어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지급할 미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흔히 뭐 이거 쉽게 하면 양적 완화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런 용어 쓰고 싶지 않고요. 그냥 제 식대로 이야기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차피 지금 터뜨리나 나중에 터뜨리나 우리 입장에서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우리 입장에서는 타조선할 그 시간만 더 놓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 돈으로 달러로 조금 더 보태서 탈조선 가는 게 더 빨리 가는 게 더욱더 현명한 거 아니냐. 전 여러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은 거예요. 이제 좀 생각이 좀 바뀌기 시작합니까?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국민연금공단이 국민돈 가지고 운용을 하잖아요. 그럼 지금 해외 주식이나 채권, 그러니까 국내 주식이나 그걸 가지고 있을 건데, 최근에 많이 팔았죠, 국민연금공단이 국내 주식은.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얘네들을 해체시킬 방법은 제가 가장 바라는 베스트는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해외 주식 채권을 다 팔아서 그냥 여러분한테 있는 돈 다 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연금공단을 뭐 해체시켜서 뭐 국가에 돈 뱉으든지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건데, 아마 얘네들은 그렇게 안 움직일 거란 거예요. 어떻게 움직이냐? 아마 뭐 해외 주식이나 뭐 그런 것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을 거고, 뭐 국내 주식이나 국내 채권은 조금 팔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 해외 주식이나 해외 채권은 그대로 냅두고, 예를 들자면 차라리 한국 돈을 양적 완화해서 뭐 돈 존나게 찍어낸다 이 말이에요. 엄청나게 찍어내서 여러분들한테 지급을 하긴 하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화 가치가 십창 나기 때문에 물가는 더욱더 엄청나게 오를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돈은 맞게 받겠지만 아마 그 돈의 가치는 쓰레기인 종이 조각이 돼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쉽죠? 뭐 다른 방법도 있긴 있어요. 여러분들이 탈조선 해가지고요, 한국 국적 포기해가지고 나중에 국민연금 돈 낸 거 돌려달라면 나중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도 있어요. 이것도 설명하면 되겠네. 나중에 여러분들이 선진국 가서 뭐 시민권까지 딴 다음에 아니면 뭐 딴 다음에 한국 국적 포기하고요. 물론 영주권도 가능할 거예요. 이거는 확실한 거 아니니까 뭐 포기하고 받을 수 있다. 이 방법도 있긴 했어요. 쉽죠? 한 12분, 13분 넘게 쓴 것 같은데 강의 한 요 정도까지만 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남길 메시지는, 전달해드릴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따윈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진실과 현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린 현재 국민연금은 앞으로 18년도 내, 뭐 어쩌면 17년도 될 수 있겠죠. 뒤면은 적자가 됩니다. 그리고 56년쯤 가면 고갈된다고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죠. 답이 안 보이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 말 한번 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공무원하고 국민연금, 뭐 사학연금 이런 것들 뭐 거기서 다 적자가 날 텐데, 이런 것들을 뭐 적자가 날 텐데 아니고 다 적자가 났죠 이미. 이 적자 난 거를 이것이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데, 국민연금하고 뭐 통합을 해서 할 생각도 있다 뭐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정말 문제가 뭐냐면요. <laughs> 국민연금 당장 적자가 안 났는데 공무원하고 국민연금이 적자 난 상태에서 그걸 합친다. 그러면 그 적자분은 또 국민들이 또 감당을 해야 될 텐데 웃기죠. 저는 그래서 바람직한 베스트 방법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공무원하고 국민연금 지금 내고 있는 현재 기가입자나 앞으로 지금 받고 있는 연금 수령자들한테 돈을 빼앗아서 그 엠빵해서 현재 60조 원을 전부 덜어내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하고 뭐 사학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이런 것들을 합쳐서 다시 만들어 나가는 그런 방안이 괜찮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합니다만, 뭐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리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네요. 제 생각에는 그냥 해체시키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저는요, 암만 생각을 해봐도 이거를 살릴 방법이 없어요. 이 저출산 판국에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정답은 그냥 해체시켜라. 제일 빠릅니다. 그럼 앞으로 뭐 공무원 군인연금이야 뭐 국가에서 부담을 하는 건데, 그건 타조선하면은 우리하고는 아무 연관이 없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